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무더운 여름날, 비도 많이 오는 오늘 수요 공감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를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왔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날씨가 우리를 힘들게 하고 상황과 환경이 나를 힘들게 하지만 그럼에도 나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날씨를 뚫고 우리의 상황을 뚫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에 있었다면 우리의 몸도 다른 곳에 있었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사무엘상 십육 장의 말씀을 가지고 삶의 중심을 어디에 둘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혼자 걸어가지 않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걸어가게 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이 나와 함께 걸어갑니다. 네, 함께 걸어가면 더 멀리 갈 수 있습니다. 더 기쁨으로 갈 수 있습니다. 네, 우리가 서로 인사하면서 기분이 좋으셨나요? 네, 아, 이 사람 내가 믿음의 여정으로 함께 갈 만한 사람이구나. 아니면 누군가는 아, 이 사람이랑 같이 가면 내가 짐을 더 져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리의 생각은 겉으로 보았을 때 우리가 판단하게 되는 그러한 문제들이죠. 어, 그러나 우리는 겉으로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하나님이 겉으로 우리를 판단하셨다면 우리는 큰일 났죠. 네, 예배 출석표를 다 체크하시면서 그 마음 순간순간들을 다 보시고 하루의 기도를 얼마나 하시고 말씀을 얼마나 읽는지를 다 체크하시면서 너 행동 행동 하나하나를 사람과 말을 할 때 그 마음을 품었고 생각을 가졌고 하나하나 꼬집고 계실 겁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다행히 하나님은 우리를 겉모습이 아닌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십육 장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마음의 방향에 대해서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 사무엘상 십육 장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 사무엘상 십육 장은 이스라엘의 그 왕이 사울 왕에서 다윗 왕으로 전환되는 그러한 장이기도 하죠.
이 사무엘상 십오 장 말미에서부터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붓는 그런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 십오 장의 배경을 보면 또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의 사울왕은 나라의 첫 번째 왕이었기 때문에 나라의 체계를 잡아가는 일에 열중을 하게 됩니다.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기 이전에 사사시대였죠. 사사시대에서 왕정시대로 넘어오는 이때에 이 나라는 당연히 불안한 시기를 겪게 됩니다. 외부적으로도 불안한 시기를 겪게 돼요. 서쪽 해안에서는 블레셋이 끊임없이 세력을 확대하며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있었고, 내부적으로도 이 사울 왕이 사무엘과의 관계가 단절되기 시작하고 또 스스로 제사를 드리며 이 리더의 모습을 갖추지 못할 때 사울의 리더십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이 타이밍에 사무엘은 종교적인 지도자의 역할을 이제 담당하면서 왕을 세우는 일, 왕을 폐하는 일이 절대적으로 하나님께 있음을 이제 전하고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곳은 왕이라는 사람이 다스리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나라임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다 하는 것은 단순히 두 번째 왕이 세워졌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사람을 선택했다, 이 사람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임명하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 그리고 우리가 보는 장면이 오늘 말씀의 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가 본문 말씀 육 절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아멘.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가 엘리압을 보자마자 이 사람이다 라고 마음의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 사무엘이 주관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 육 절 말씀을 보면 과연이라는 표현이 등장합니다. 이 히브리 원어로 보면 아크라는 감탄사의 표현이에요. 틀림없이 확실히라는 표현이에요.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자마자 틀림없이 저 사람이야. 확실히 저 사람이야. 저 사람이 왕이 될 사람이야. 과연 왕이 될 상이로다 라고 생각했던 거죠. 이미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어, 사울 왕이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어떠한 모습이었는지 여러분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이 사울이 어, 기름 부음을 받을 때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키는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아멘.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았을 때 사무엘이 아마 사울 왕에게 기름 부었던 이 순간을 떠올렸을 거예요. 딱 봐도 저 사람이 눈에 띄거든요. 용모도 빼어나고 키도 크고 저 사람이 왕이 될 거야. 사울 왕이 세워졌던 것처럼 엘리압도 세워질 거야 라고 겉모습을 보고 판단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시는 분이 아니죠. 우리도 아, 나도 주관적인 시선이 아니라 객관적인 시선으로 바라봐야지 라고 하지만 사실상 인간인 우리에게는 객관적으로 무언가를 바라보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어떠한 물체를 바라보아도 보는 방향에 따라서 모양이 다르고 각자의 경험에 따라서 추측하기도 하고 예상하기도 하면서 그 해석을 각자가 원하는 대로 하기 때문이죠. 말씀 속의 사무엘도 그랬습니다. 이미 사울 왕은 아말렉과의 전쟁 그 이전에 이미 하나님의 마음을 떠난 자였기 때문에 왕으로서의 자격이 박탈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도 오히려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인지 누구인지 스스로 입으로 고백하기도 했어요. 사무엘상 십삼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라고 전합니다. 십육 장 육 절에서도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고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이 얘기를 했는데도 스스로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 용모가 빼어난 것, 사실 다윗도 용모가 빼어난 사람으로 묘사가 됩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육 절 말씀과 비슷하게 전하고 있는데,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둘 다 용모가 빼어났어요. 사울도 빼어났고 그리고 다윗도 빼어났고 그 전에 봤던 엘리압도 용모가 빼어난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택함의 차이가 있었던 이유는 엘리압을 보고 저 사람이다 라고 했던 건 사무엘이었죠. 그리고 다윗을 보고 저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겉모습을 보고 세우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자를 세우시는 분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이 세우신 이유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죠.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는지는 어, 추후에 보고 먼저 칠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중심을 우리가 깊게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시죠. 이 히브리 원어로 중심이라는 단어는 레바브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성경 속에서는 원래 이제 단어적인 의미로는 심장이라는 단어예요. 그런데 성경 안에서는 인간의 감정, 그리고 양심, 도덕적인 특징, 지식이나 지혜, 모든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 레바브나, 레바브라는 단어를 성경에서 사용할 때는 한 사람의 전인격적인 측면, 모든 부분을 바라봐서 사용할 때 쓰는 단어가 이 레바브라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아까 마음이 하나님께 있기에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왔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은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울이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았던 그 이유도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교만이 먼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한 태도로 드러나게 되었죠. 이러한 마음의 중심을 우리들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 우리의 속마음, 나도 잘 알지 못하는 우리 내면에 담긴 진짜 동기, 우리의 신앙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또 기도하는 그런 모든 모습들이 자리만 지키는 자리가 아니라 정말 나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가를 점검해야 합니다. 이곳에 나와 있다고 해서 우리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다라고 볼 수 없다는 거죠. 혹시 가스불 다 끄고 나오셨죠?
공과금도 다 늦지 않게 내셨죠. 이러한 모습이 생각이 하나 들어올 때, 나 이거 했나? 나 이거 연락했나? 점검했나? 이러한 생각과 마음이 하나씩 들어올 때 우리가 우리의 예배의 자리가 흔들리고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흔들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성공과 실패를 되게 중요하게 여겨요. 나 이거 했어. 나 이거 안 했어. 나 죄의 유혹에 넘어지지 않았어. 아, 나 넘어졌어. 이런 결과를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이걸 알면서도 우리는 겉모습에 열중하며 살아갑니다. 나 죄 지었나? 아, 나, 나 죄 지어버렸는데. 이런 결과에 얽매여 살아가죠. 우리가 유혹을 이겨내고자 하는 그 마음, 우리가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자 하는 마음, 연약하고 부족해서 때때로 그렇지 못할 때도 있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누구나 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으로 두고 있는지 아닌지 우리는 알 수 없죠. 그것을 교회 밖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가정 안에서, 직장에서 누군가와 함께 할 때 내가 교회에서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나의 삶의 자리에서도 똑같이 드러나는지 우리들의 모습을 점검하며 돌아보아야 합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분들이 교회 안에서의 모습과 교회 밖에서의 모습이 네, 주여입니다. 네, 다를 거예요. 저 역시도 그럴 때가 많습니다. 분노나 미움이나 시기나 질투를 품지 말아야 한다고 이야기하면서도 어느 순간 나도 품고 있고 어느 순간 누군가를 향해 정죄하고 판단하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 밖에서의 모습과 교회 안에서의 그 간격을 줄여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세상 속에서 하듯이 교회에서 하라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서 한 것처럼 세상 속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택하신 이유는 중심이 하나님을 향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죠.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다윗이라고 전합니다.
어, 다윗에게는 어떠한 모습이 있었습니까? 왕이 되기 이전에 그는 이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가족 중에 막내로 양을 치는 일을 맡았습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양을 친다는 건 하찮게 여겨지는 일이에요. 막내나 종들이 하는 일이에요. 이러한 일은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제일 낮은 사람이 하는 일이죠. 그러한 일을 하는 다윗은 불평하지 않고 그 사명을 감당했던 사람, 작은 일에도 충성되이 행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다윗이 왕이 된 후에 시편의 기록들을 보면 다윗이 목동 생활을 할 때 만났던 하나님을 고백할 때가 있습니다. 하늘의 별을 바라보고 달을 바라보면서 창조이시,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묵상하기도 했고, 양들을 치면서 하나님을 목자 삼아 내가 신뢰하며 의지하는 하나님으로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다윗에게는 일찍부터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묵상하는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골리앗과의 전투에서는 충성된 모습과 용기와 담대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다윗의 중심은 하나님을 향한 사람이었다는 걸 그가 입으로 말하지 않아도 삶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향한 모습이 우리들의 삶으로 드러나고 나타내는 자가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넘어질 때에도 쓰러질 때에도 다시 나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으로 두기를 원한다고 고백하는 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내가 원한다면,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두기를 간절히 원한다면 우리는 어디까지 포기할 수 있을까 하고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내 마음의 중심에 두고 싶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것인 이것은 내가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고백은 앞뒤가 맞지 않는 고백이죠. 하나님을 나의 마음의 중심에 두고 싶다면 내 삶의 모든 것들도 내려놓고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눈으로 보이는 것, 내가 피부로 와닿는 삶의 문제들이 있기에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기가 힘겨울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자 애쓰고 치열하게 싸워나가는 삶의 자리가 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너의 마음 가운데 내가 있다, 없다 결과만을 보시는 게 아니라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자 애쓰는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의 자리는 마음의 중심에 늘 하나님을 두, 하나님을 두고 살아가는 연습이 날마다 함께 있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삶의 모습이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우리 주변에 드러나는, 또 드러내 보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한 가지 저의 경험을 나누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찬양하는 거 좋아하시나요? 네, 저도 찬양을 잘하지는 못하는데 듣는 것도 좋아하고 부르는 것도 좋아합니다. 어, 제가 한참 어렸을 때 어, 찬양을, 인, 찬양을 인도하시는 목사님이 이런 설교를 하셨어요. 어, 너무 오래돼서 정확한 멘트는 기억은 안 나지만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찬양을 듣고 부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때때로 우리가 찬양이 은혜로웠다라고 고백하고 생각하는 기준이 무엇입니까? 어쩌면 우리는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기보다 내가 좋아서 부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라는 어, 느낌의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때부터 저 스스로 찬양을 할 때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금 음악에 취해서, 내가 지금 이 멜로디에 취해서, 이 분위기에 취해서 내가 찬양이 아니라 노래를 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면서 생각을 합니다. 겉모습은 찬양을 하지만 내 마음이 하나님께 정말 있는가를 날마다 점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겉모습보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눈에 보이기에 괜찮은 모습보다 우리의 중심이 온전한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겉모습이 아닌 중심을 보시기에 오늘 우리도 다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자 애쓰고 노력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자리, 우리에게 섬, 우리가 섬기게 하신 그 자리, 어떠한 고민을 하든지 어떠한 선택을 하든지 그 중심이 하나님인 선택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에게 곧 생명을 선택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향해 시선을 돌리는 것이 곧 승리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한 마음이 될 수 있기를, 그래서 앞으로의 우리들의 평생의 삶 속에 우리의 모든 선택이 언제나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주님 앞에 드리기를 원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겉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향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이들과 비교하고 불평하는 마음을 버리고 다윗과 같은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과 같이 작은 일이 주어질지라도 보는 사람들의 눈이 없을지라도 맡겨진 일에 충성되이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우리들의 삶 속에 주님을 묵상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의 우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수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 선택의 순간들 속에 주님을 택하는 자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길이 좁은 길이고 그 길이 힘든 길일지라도 나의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 두기 위하여 그 어떠한 것보다 주님 앞에 내려놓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았을 때 주님을 택하는 그 자리가 우리 인생의 가장 잘한 일이었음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의 삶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기쁨으로 바라보시기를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